급성 중이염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감염과 염증 자체보다 이 감염과 염증이 어디서 왔냐입니다. 결론적으로 만성 중이염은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코 안쪽에 분비물을 줄여주는 약 등이나 소염제 등을 사용하면서 좀 치료를 해나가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중이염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병원에 이비인후과이기 때문에 중이염 환자분들이 많이 오는데 제가 중이염에 대해서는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중이염 전체에 대해서 한번 천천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드릴 내용은 이제 급성 중이염, 삼출성 중이염, 만성 중이염, 그리고 진주종성 중이염 이렇게 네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 진단 카테고리가 좀 겹쳐요. 예를 들어서 급성 중이염이면서도 삼출성 중이염인 것도 있고, 진주종성 중이염은 이제 만성 중이염에 포함되는데 따로 분류해서 제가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제가 그런 것들을 혼동되지 않게 차근차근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말씀드릴 거는 급성 중이염입니다. 급성 중이염은 이제 3주 이내에 질병 경과가 아직 3주를 안 넘어간 거, 요거를 이제 급성 중이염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3주에서 3개월까지를 아급성이라고 하는데, 아급성은 사실 임상에서는 잘 쓰지 않고요. 3개월이 넘어가면 이제 만성 중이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통은 3주 안에 일반적인 중이염이 다 끝납니다. 그리고 병원에 내원하신 분들을 보면은 급성 중이염으로 왔든지 아예 그냥 이제 만성으로 원래부터 이제 중이염이 있어서 3개월이 넘어서 왔던지 이런 경우이기 때문에 3주가 넘어가는 치료기간을 갖는 급성 중이염은 많지 않아서 그냥 급성 중이염, 만성 중이염 이렇게 크게 알고 계시고, 급성 중이염에서 삼출성 중이염의 형태로 오는 일부 형태가 있는데 이건 진단 방법이나 개념 자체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만성 중이염에는 진주종성 중이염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급성 중이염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면 3주 이내에 어떤 원인에 의해서 발생한 중이염을 급성 중이염이라고 합니다. 중이라고 하는 거는 고막 안쪽의 공간을 중이라고 하고, 급성 중이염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감염과 염증 자체보다 이 감염과 염증이 어디서 왔냐입니다. 그걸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소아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 왜냐하면 이제 소아가 급성 중이염이 많이 생기거든요. 왜 그러냐면 고막 안쪽에 이관이라는 게 이렇게 콧구멍 뒤로 열리는데, 소아는 그 이관이 짧고 수평에 가까워요. 그래서 코에 염증이 생기면, 비염만 생기거나 축농증이 생기면 그 염증이 쉽게 그 이관을 타고 이렇게 고막 안쪽 공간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소아에서 중이염이 있다면 코를 내시경으로 보면 보통 이제 축농증이나 비염이 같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항생제를 써서 염증을 말리고, 계속 지속되는 경우에는 고막 환기관을 유치하기도 하는데, 소아의 경우에는 이제 애당초 면역 기능이 성인에 비해서 좀 취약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3주 내에 주기적으로 와서 경과를 관찰하고 필요한 약들을 쓰고 치료를 해나가게 됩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급성 중이염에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될 부분은 이관의 기능입니다. 성인에서도 이관 기능이 조금 떨어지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이런 분들이 보통은 급성 중이염에 잘 노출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축농증이 있거나 어떤 타입 2 축농증이라고 해서 뭐 용종이 계속 생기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그 이관도 같은 호흡 점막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중이염도 같이 병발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이관 기능이 사실은 급성 중이염의 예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인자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제 이런 급성 중이염으로 병원을 내원하게 되면 뭐 귀에 통증이 있다거나 혹은 고막이 천공까지 생기면서 뭐 귀에서 물이 나온다거나 이런 경우로 내원을 하게 되는데, 급성 중이염은 보통 항생제 치료, 그 다음에 이제 보존적 요법, 그 다음에 고막 절개나 뭐 고막 천자, 심하면 환기관 삽입술, 이런 수술적 치료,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항생제 치료에 대해서 이제 거부감을 느끼시는 경우가 있는데, 고막 안쪽을 들여다 보았을 때 안에 삼출물이 명확히 고름처럼 노랗게 차 있거나 세균성 감염이 명확하게 의심이 되는 그런 소견이 보이면 항생제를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이 세균성 원인이기 때문에 항생제를 같이 치료를 해줘야지 염증이 줄어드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보존적 대증적 요법인데, 이거는 쉽게 말해서 항생제 치료 안 하고 그냥 증상을 조절하는 치료라고 보면 됩니다. 막 농이 끼진 않고 계속해서 뭐 맑은 물이 낀다던가 이런 경우에는 보존적 요법을 시행을 해볼 수가 있고, 코 안쪽에 분비물을 줄여주는 약 등이나 소염제 등을 사용하면서 좀 치료를 해나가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계속 약을 써도 고막 안쪽에 계속 이제 뭐 농이 차거나 그러면 그때는 이제 고막을 절개해서 분비물을 빼주거나 환기관을 유치하거나 해서 분비물을 빼주면 그거 자체로 염증이 일거에 해소가 되기 때문에 경과를 빨리 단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는 저희는 바늘로 찔러가지고 좀 빼주거나 뭐 그런 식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삼출성 중이염인데, 삼출성 중이염은 고막 안쪽에 아까 급성 중이염 사진에서 본 것처럼 노랗게 찬 게 아니라 맑은 액체가 찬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관 기능이 떨어지면 안쪽에 음압이 걸리기 때문에 공기순환이 안 돼서 계속 점막에서 이렇게 분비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급성 염증이 가라앉고 나서 막 녹 나오다가 거의 항생제 쓰고 좋아질 때쯤에는 맑은 물만 나오잖아요. 그런 액체가 고막 안쪽에 차 있는 거를 이제 삼출성 중이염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질병 경과 기간에 의한 분류가 아니라 화농성, 그러니까 세균성 염증이 보이지 않으면서 고막 안쪽에 맑은 양상의 삼출물이 차는 중이염을 삼출성 중이염이라고 합니다. 이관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게 생기는 거기 때문에 소아 같은 경우는 그걸 빼줘도 자꾸 생겨요. 그래서 삼출성 중이염이 지속되면 이런 경우에도 고막 환기관 삽입술이나 이런 시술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삼출성 중이염은 항생제는 쓰지 않고 일단 보존적인 약물 치료를 지속하다가 필요하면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는 그런 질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급성 중이염은 이제 기간 가지고 나누는 거고, 삼출성 중이염은 기간이랑 무관하게 고막 안쪽에 어떤 만성의 흔적이 없으면서 맑은 양상의 삼출물이 차는 그런 질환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만성중이염입니다. 만성중이염은 이제 3개월 이상 지속되는 중이염을 만성중이염이라고 하는데, 중이염 환자를 치료해 오다가 당신은 이제 3개월이 넘었으니까 오늘부터 만성중이염입니다 이렇게 진단을 하지는 않고, 중이염이 그 정도 기간이 지속되면 안에 소리뼈가 파괴된다거나 고막이 손상된다거나 어떤 청각기관의 구조적인 문제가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내시경으로 쉽게 볼 수 있는 손상 외에도 우리가 CT를 찍어보면 유양돌기라고 요 우리 귀 뒤에 뼈 만져지는 데 있죠. 겉에는 하얀 색깔 단단한 뼈지만 안에는 해면뼈라 그래서 이제 뼈 안쪽은 다 공기로 차 있잖아요. 그런 공간들이 있는데 그 공간이 고막 안쪽 공간이랑 다 이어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만성적으로 중이염이 지속되면 유양돌기 뼈에 안쪽에 뼈 공간에도 염증이 꽉 차게 돼요. 그래서 CT를 찍어보면 이 만성중이염을 진단할 수가 있는데, CT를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죠. 한쪽은 이제 까맣게 공기가 차 있는데 물론 그쪽도 사실 아예 염증이 없어 보이진 않지만 반대쪽은 회색으로 꽉 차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만성적으로 중이염이 있어서 유양돌기까지 이제 염증이 꽉 찬 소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급성 중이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쪽에 화농성 염증이 생기면 항생제를 써가지고 금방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염증이 지속돼서 유양돌기까지 뭐 염증이 만성적으로 지속된 경우에는 약물로 이 염증들을 쉽게 호전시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 유양돌기에 있는 그 염증들을 이렇게 절개를 해서 갈아내기도 하고, 또 유양돌기에 염증은 없고 안쪽에 고막이나 이소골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이제 만성염증이 있으면 고막 성형술이나 고막 재생술, 이소골 재건술 이런 것들을 시행을 해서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되는데, 결론적으로 만성 중이염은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만성적으로 고착화되어 있는 염증들을 해소를 해주고 기능적인 부분들을 재건을 해줘야지 만성염증이 해소가 되고 청각기관의 어느 정도 구조적인 안정성도 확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진주종성 중이염입니다. 진주종성 중이염은 쉽게 말해서 고막 바깥쪽에 상피 조직이 고막 안쪽에도 이제 존재하면서 그게 지들끼리 뭉치면서 종괴 같은 그런 뭉친 양상을 형성하는 것을 진주종이라고 합니다. 원래 고막 안쪽 공간은 이제 호흡기도 점막이랑 연결되어 있어서 점막 조직인데, 바깥쪽에 뭐 고막 천공이 생겨서 안으로 함입되면서 진주종이라는 종괴가 형성이 되는데, 옆에 이제 사진을 보시면 누가 보더라도 염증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제가 화살표를 쳐놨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진주종입니다. 보통 이제 만성 중이염을 앓고 나서 이렇게 성인에서 진주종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소아에서는 만성 중이염 병력 없이도 진주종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선천적인 진주종이라고 좀 부르는데, 발생 단계에서 상피세포가 고막 안쪽으로 이렇게 함입되는 현상이 발생되면서 생겼다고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이런 진주종이 그냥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점점 커질 수가 있는데, 상피세포들이 안쪽으로 계속 함입되면서 진주종의 크기가 커지고 이게 이제 주변 조직을 압박하고 파괴하면 구조와 기능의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진주종성 중이염은 그냥 거의 대부분 수술적인 치료로 제거를 해줘야 된다고 이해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조금 길게 중이염에 대해서 급성 중이염부터 만성 중이염까지 전부 설명을 해드렸는데, 중이염은 이제 그 질병 스펙트럼이 꽤 넓은 질환이고 다양한 형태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해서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져야지 질병이 경과되는 것을 잘 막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뭐 중이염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편하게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